안녕하십니까, 그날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정체성, 동포국 북조선 수뇌부 정체성, 실존인물, 단군 역사, 일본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국, 영국 등 주변 이런 걸 위주로 해서 앞으로 그 유튜브 진행을 할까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출처는 친일청산 국민연대 페북그룹에 올라와 있는 그러한 글들을 참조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그 친정연 운영자 신 선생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전에 한 5년간을 그 전념을 해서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5년간을 거의 그거에 매진해서 그렇게 운영을 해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이 올리는 그 글이 혹시나 사실이 아니기를 그러한 마음을 많이 담아서 올리셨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계속 그 앞전 내용에서도 마찬가지지만은 저 또한 그래요. 제가 그렇게 지식이 넘치거나 그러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 또한 제가 바라보는 시선이 정말 그게 아니길 간절히 저 또한 바랍니다. 부정선거 따라가니 한국 정체성이 보이고, 한국 정체성 따라가니 북조선 수뇌부 정체성이 보이고, 북수뇌부 따라가니 식민지가 보이고, 식민지 따라가니 미일 등이 보이고, 미일 등 따라가니 단군 역사, 고려, COREA가 보이더군요. 오늘 주제는 유관순은 허구인물이다 저자 박근창 선생님의 그 얘기를 시작으로 하겠습니다. 친일파들이 조작한 3.1 독립만세운동의 영웅 유관순은 허구인물이다. 박근창 선생님이 지으셨습니다. 2017년 12월 20일에 출판을 하셨네요.
참고로 이 서적을 구매해서 읽어보신 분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그리고 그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책을 읽어보시고 방송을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이 박근창 선생님이 주장하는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쉽게 판단을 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저는 감히 이 책을 저 또한 구매해서 읽어본 사람으로서 그렇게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본 내용으로 들어가서 제 얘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자, 유관순은 허구인물이다. 저자 박근창 선생님이 저서를 보신 분들이라면 세뇌당했었구나 공감했을 것입니다. 밀정 외놈종자로 의심되는 법적 선거소송 미판결로 정통성을 부여받지 못한 부정선거범 가짜 문재인은 진짜 대통령 행세하며 서훈을 행하였죠. 예, 유관순에 대해서 서훈을 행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짜고 치는 한통속 국계 토착 밀정 왜구 종자들이 부정선거에 올라타 민중주권 강탈해 민중위에 군림하며 하는 짓이 바로 대륙 조선 역사와 위대하고 찬란했던 문화, 전통, 정신 등등 흔적 지우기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문재인만 그럴까요? 아니죠. 법적 정통성 없는 박근혜가 그러했고, 또 법적 정통성 없는 이명박이 그러했고, 뭐 전반기 이승만부터 뭐 군사 쿠데타 정권까지 뭐 따지면 정말 뭐 말도 못할 지경입니다. 뭐 그런 부분은 차차 얘기를 하고, 자, 이것이 식민지 대한민국 태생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한국 정부의 정체성입니다. 첫 번째, 국화를 법률적으로도 단 한 번도 제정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실존인물 단군 역사를 신화로 둔갑시켰고 현재도 그러합니다. 태극기는 8개인데 조작하여 사용하고 있고 태극 문양도 다릅니다. COREA 고려를 계승해야 합니다. 고려, 꼬레를 계승해야 합니다. 식민사관, 반도사관을 지금까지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도로명 주소, 영어 등으로 민족 정체성을 말살시키고 있습니다. 말살당한 훈민정음 네 글자를 끝까지 모르쇠하고 있습니다.
점령그룹 일제와 미제 등의 수많은 양민 학살 만행 범죄 등을 모르쇠하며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되려 우방이고 동맹이라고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점령그룹 일영 이스라엘 다국적 기업 글로벌 거대 자본 등 보호법이고 점령그룹 도우미 중국 소련 보호법이자 무늬만 동포국 북조선이 주적이고 현실은 남한 민중이 적인 대한민국 국정이죠. 국정원 국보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태생 이후 그 이전 협약한 일본, 미국 등과의 많은 조약들을 근본적으로 철폐하지 않고 못 이기는 척 따라만 가고 있습니다. 자주국방과는 정반대로, 민주국가와는 정반대로 자주국방 말살, 민주국가 말살, 법치국가 말살, 민중 각자 자주권 말살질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경제는 어떻습니까? 흑자 고위부도 IMF를 기점으로 모두 초토화되었습니다. 저들의 경제 선진국 구호는 허상에 불과할 뿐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자족 비율은 15%까지 떨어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자, 등등등 뭐 얘기하면 뭐 한도 끝도 없죠. 뭐 자살률 1위, 사회적 타살을 위장한 자살인 거죠. 네. 자, 민생과 악순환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수많은 진실 역사 왜곡, 세뇌 등등 한국인으로 사는 토착 밀정 왜구놈들이 군사 선거 쿠데타로 신분세탁 교미하며 국권을 대물림 이용해서 민족적 정체성 말살과 더불어 민족 말살을 향해 막바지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단군 할아버지 후예 여러분, 진실 역사 중요합니다. 반드시 되찾고 복원시켜야 하지만 온 곳에서 암약하며 대민족 말살 지속하는 외놈 종자들을 처단하지 않고는 현재도 그렇거니와 미래 또한 불투명하다는 것입니다. 이 뒤틀린 엉망진창된 모두를 바로잡을 수 있는 단초가 바로 주권회복 운동이자 법치회복 운동입니다. 사상은 절대로 해결책이 되지 못합니다. 오로지 법 판결만이 순수 무혈혁명으로서 양승태, 김명수 대법원이 계속 말살 중인 각종 선거소송 등을 판결로 받아낸다면 제 아무리 남한을 점령하고 세계를 주무르는 다국적 글로벌 거대 자본이라 할지라도 휘 단군 후예들의 1만 년 뿌리 깊은 기상을 더는 해치려 들지 못할 것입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 현재도 마찬가지지만 온갖 세뇌 등으로 쉽지 않은 일인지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열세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굴하지 않고 자신만의 목소리를 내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함께 뿌리 찾고 단죄하고 자자손손 잘 먹고 잘 살자는 겁니다. 1년만 뿌리 깊은 선조들이 그러했듯이 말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끊임없이 애가 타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집단 지성이여 더 늦기 전에, 더 더 늦기 전에 나오라고 말입니다. 단기 4353년 2월 27일 목요일, 지금까지 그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